안녕하세요. 예비 엄마 김민채입니다. 네, 이렇게 갑작스럽게 소식을 전하게 되었는데요. 임신 이십이 주차 동안 그동안의 근황을 간단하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준비가 아직 덜 된 상태에서 아기 천사 선물을 받게 되어서 당황스럽기도 했었고 놀라기도 했었고, 남편이 든든하게 저에게 힘이 되어 주어서 그 당황스러움은 굉장히 이렇게 짧게 스쳐 지나갔었던 것 같아요. 저는 지금 이십이 주차로 이제 중기가 되었는데요. 어, 임신 초기에는 입, 입덧이 조금 있었어요. 근데 입덧이라기보다는 어, 저 같은 케이스를 먹덧이라고 하더라고요. 뭘 안 먹으면 속이 쓰려요. 그래서 계속 먹는. 어, 그래서 굉장히 잘 먹었어요. 안 먹던 간식도 먹고, 안, 안 먹던 쌀밥도 먹고. 어, 그래가지고 좀 살이 많이 쪘어요. 그래서 지금 오랜만에 체중계 올라가 보고 깜짝 놀랐어요. 약, 음, 육 킬로그램쯤 쪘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임신 전에도 이미 좀 찐 상태였거든요. 원래 몸무게보다 훨씬 찐 상태였는데, 어, 지금은 그거보다도 한 육 킬로그램가 쪘으니까 제가 말랐을 때 좀 활동을 열심히 했을 때 몸무게에 비하면 거의 한 십 킬로그램 정도 쪘다고 볼 수 있죠. 어, 태교로는 계속 음악을 들어주고 있어요. 유튜브로 어, 클래식 음악이나 태교 음악을 계속 들어주고 있고요. 어, 그게 제 정서 안정에 좀 도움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제 정서가 안정이 되면 우리 아기도 정서가 안정이 된다고 하니까 즐거운 마음으로 고요한 음악을 계속 들어주고 있습니다. 어, 남편이 조만간에 이제 동화를 읽어주는 동화 태교도 할 예정이에요. 태몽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남편이 하마 꿈을 꿨다고 해요. 어, 그걸 시어머니께서 들려주셨어요. 근데 그 하마가 이제 딸아이 태몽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저희 엄마도 제 임신 소식을 알기 전에 계속 이제 어떤 꿈을 꾸셨는데 냉장고에 너무 예쁜 애호박이 있더래요. 그래서, 어, 저희 아기가 예쁜 딸로 추정이 되는데 태몽이 하마의 애호박이라는 거. 우리 애기 태명이 복댕이에요. 복댕이가 생기고 나서 좋은 일들이 너무 많이 생기는 것 같아서 태명을 복댕이로 지었고요. 그 어느 때보다도 행복합니다. 소식을 조금 더 일찍 알리고 싶었는데 일찍 알리지 못했던 이유는 결혼 소식에 앞서서 아기에게 먼저 이렇게 어, 시선이 가는 게 조금 부담스럽기도 했었고요. 그 당시에는 임신 초기다 보니까 좀 조심스러웠어요. 어, 그랬기 때문에 이제 공개를 하게 된 거고요. 앞으로의 계획은 어, 제 지금 이제 대부분의 그 브이로그 이름이 초보주부잖아요. 초보주부 탈출하기. 음, 살림 발전 해나가는 모습 보여드리면서 멋진 아내, 멋진 엄마, 멋진 배우로 더 거듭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의 간단한 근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구독과 좋아요 삐약삐약.